아, 간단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진짜 연습하려고 해서. 박찬일님이 카드 아무거나 말해주실래요? 칠 하트. 어, 감사드립니다. 어, 그러면은 칠 하트라는 카드가 중간 어딘가에 잘 들어있을 건데, 에, 일단 요렇게 해볼게요. 그 칠 하트를 어떻게 찾으면 되게 신기할 것 같으세요? 원하시는 방법으로 찾아드릴게요. 그냥 생각나시는 방법 하나 어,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아, 중간에 있는 카드가 위로 올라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요렇게 한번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칠 하트 말씀하셨으니까 요거죠, 칠 하트. 중간에 있는 카드가 맨 위로. 어, 우선 위에 카드는 에이스 하트예요. 칠 하트가, 아이고, 죄송합니다. 칠 하트가 중간에 있으니까 신호를 주면은 이렇게 위로 올라옵니다. 다시 한번 칠 하트를 중간에 넣고요. 잠깐만 기다려줄게요. 신호 주면은 이렇게 맨 위로 올라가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칠 하트를 한 요쯤에, 한 중간쯤에다가 요렇게 넣을게요. 그 다음에 신호 주면은 이렇게 올라오게. 아이고, 잠시만요. 아, 칠 하트가 아니라 팔 하트네요. 아, 그럼 저희가 여기서 하트 하나만 이렇게 빼면 되잖아요. 그래서 제 주머니에 잠깐 넣고요. 흔들게 되면 이런 식으로 네, 칠 하트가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또 좋아하시는 게 이렇게 밑에 넣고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흔들면 올라오고, 흔들면 올라오고, 흔들면 이렇게 올라오는 거. 퍼펙트 아칸에 대해 어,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솔직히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칸 재미없어가지고. 하나 보여드릴까요? 아칸? 아칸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 제가 많이 하는 건데 카드 한, 한 장을 골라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 아무거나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분들 중에서 아무거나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카드 십 하트 감사합니다. 마술하는 멸치님이 말씀하신 카드 십 하트는 네, 덱 중간에 들어있습니다. 한 번만 섞고 시작할게요. 아, 참고로 퍼펙트 아칸 아닙니다. 네, 그냥 제가 평소에 하는 아칸이고요. 어, 퍼펙트 아칸을 만약에 <laughs> 원하셨던 분들은 약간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십 하트는 중간 어딘가 있을 거고, 어, 이제 보시는 분들 중에서 숫자 아무거나 얘기하시면 됩니다. 일부터 오십이 사이로 아무거나 말씀해 주시면 돼요.
십오요? 십오, 십오 괜찮나요? 네. 그러면 십오로 한번 해볼 건데, 아까 십 하트라고 말씀하셨고 숫자가 이제 십오가 나왔으니까 한번 열다섯 장을 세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예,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아, 예, 열다섯 번째죠. 예, 이렇게 열다섯 번째 십 하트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 하나 있는데, 좀, 좀 다른 분 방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에이스 네 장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이스 네 장으로 뭐 할 거냐면은, 예를 들어서 관객 카드 하나 골라요. 그 다음에 이제 기억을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안 보고요. 이제 관객이 이제 다 기억을 했으면은 고른 카드를 중간에다 이렇게 넣습니다. 고른 카드를 뭐 중간에다가 넣어주고요. 어, 그 상태로, 그럼 지금 뒤집어진 상태로 고른 카드가 이렇게, 아, 이거 좀 안 보이나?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고른 카드가 튀어나와 있을 건데, 이 네 장의 에이스가 지금부터 고른 카드가 뭔지 저한테 알려줄 거예요. 그래서 힌트를 조금씩 줄 건데, 첫 번째는 색깔을 알려줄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 검은색. 검은색 맞죠? 네, 검은색 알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문양 알려줄 거예요. 클로버 맞나요? 클로버. 네, 클로버인 것 같고, 두 번째는 전체, 아, 숫자 값을 알려줄 겁니다. 그래서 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은 전체를 알려줍니다. 구 클로버. 구 클로버 맞나요? 아마 맞는 것 같은데, 그래서 보면은 이제 모든 카드가 구 클로버, 구 클로버로 지금 바꾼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사실 구 클로버를 알아내면 이 카드는 이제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흔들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머지 모든 카드가 에이스로 이렇게 바뀌어서, 그러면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카드는 그럼 도대체 뭐냐? 여기가 이제 다 구 클로버가 됐는데, 아, 여기서 다시 에이스 바뀌었죠? 그래서 이 카드들이, 아, 사실은 요게 에이스고 여기 있는 한 장의 카드가 구 클로버입니다. 와우. 네. 지금 뭐 또 보고 싶으신 마술 있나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하나. 요거 하나 하는 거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할게요. 케이스 쓰고요. 관객이 하나 고릅니다. 아무거나. 그 다음에, 예, 뭐 기억하겠죠? 기억해 주시고요. 예, 기억하셨으면은 그런 카드를 뭐 중간 안에다가, 지금 아까 다 다른 거 봤죠? 여기 그대로 이렇게 섞을게요.
지금 솔직히 어디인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맨 위에 거는 아마 아닐 거예요. 어, 육 스페이드 아니죠? 그래서 나머지 카드를 제가 케이스 안에 넣어주고요. 제가 이 육 스페이드를 잡아서 카드에 비닐이 있거든요. 비닐. 카드의 비닐 안에다가 이 육 스페이드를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지금 잘 안 보이는데 비닐 안에 들어간 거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비닐 안에 있습니다. 육 스페이드를 이렇게 비닐 안에 넣어주고요. 이렇게 잘 두는 거예요. 그 상태로 하나, 둘, 셋 하게 되면은 이렇게 선택하신 A 사트로 이렇게 바뀌는 거죠. 안에 카드 확인해봐도 아무런 이상이 없고요. 케이스도 뭐 확인이 할 수, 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런 아이디어입니다. 요거 쓸게요. 팔클로버. 그 다음에 이 Rub the Vanish라는 게 뭐냐면 테이프를 이렇게 비비면 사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팔클로버를 이렇게 딱 손에 숨기는 거예요. 이렇게 손에 숨겨서 불면 천천히 이렇게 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할 수 있는 Ambitious 중에서 제일 어, 신기한 걸 해볼게요. 네, 맞아요. 아마 요 Rub the 였을 거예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K 다이아몬드 보이시죠? K 다이아몬드. 스위치나 그런 거 안 쓰고 요걸 위로 올려볼게요. 이게 제일 신기해요. 그래서 K 있죠? K를 진짜 완벽한 Ambitious인데 K를 중간에 넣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올라와요. 지금 똑같은 거 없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Ambitious입니다. 이렇게 올라오게 됩니다. 자, 이 Q 클로버가 있습니다. 네, Q 클로버를 아, 한 중간쯤에다가 이렇게 집어들게요. 이렇게 중간에 넣은 다음에 제가 이렇게 드르륵 하다가 한번 잡아볼게요. 네, 이렇게 하면 잡게 됩니다. 어, 저는 유튜브 수익이 없어요. 네, 아직 수익이 안 나와요. 네, 안타깝죠? 여러분들이 구독을 해주신다면 수익이 나올 수 있습니다. 구독. 네, 구독 부탁드리고요. 여기서 구독을 안 했다. 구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카드가 있습니다. 제가 카드에서 한 장 아무거나 뽑아서 이렇게 뒤집어서 넣을게요. 이렇게 카드 한 장이 뒤집어져 있습니다. 그렇죠? 부터 아무나 카드 한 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아무 카드나 괜찮아요. 아무 카드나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사 드셨습니다. 보면은 한 장이 요거거든요. 요거. 그래서 다른 거 뒤집어진 건 없습니다. 그죠? 요걸 보면 놀랍게도 사 하트입니다. 그리고 요거 해볼까요? 진짜 좋아하는 거 있는데 마술 야바위 해볼게요. 드디어 일단 야바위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일단 타짜 야바위부터 할게요. 옛날에 제가 하던 거 보시면은 조커 카드 두 장, 에이스 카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만 따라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에이스 어디 있을까요? 맞추시면 됩니다. 자, 과연 에이스는 어디 있을까요? 이 번 빼. 네, 이렇게 이쪽에 있었습니다. 제 이제 왼손에 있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따라가시면 됩니다. 천천히 할게요. 여기까지. 어디 있을까요? 일 번? 어, 여기 일 번 말하시는 건지 이거 말하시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여긴 아니고요. 이 번입니다. 와우. 좌우반전이어가지고 헷갈리다. 에이스 찾으면 돼요. 요거. 요거 찾으면 돼요. 그래서 보통은 이게 엄청 쉬워요. 왜냐하면은 제가 조커 두 장을 다 보여주거든요, 원래. 그 다음에 에이스를 내려놨으니까 너무 쉬운데 요렇게 하면 조금 어려워져요. 네. 그래서 약간 다 조커로 만들면 못 이기죠, 솔직히. 이걸 어떻게 이겨. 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보면은 웬만한 건 다 조커로 바뀐 것 같은데 이러면 이제 너무 불리하니까 전부 다 한번 에이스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이렇게 전부 다 에이스입니다. 요러면 너무 헷갈리니까 잡아가지고 그냥 뽀로르르 하면은 사라지고, 어, 예, 이상하게도 조커 두 장만 남고요. 왜냐면은 여기다가 조커 두 장을 넣어놓고 여기다가 에이스를 놨거든요. 딱 마술 하나만 얘기하시고 끝낼게요. 아무거나 마술 보고 싶은 거 얘기해보세요. 아칸. 아, 생각이 많아지네요. 일단 아칸을 할게요. 칸 돼요, 칸? 칸 하면 안 돼, 안 되나? 아칸은 좀 빡세서 칸 하나 할게요, 여러분. 되게 괜찮은 칸이에요. 아, 그러면 보시는 분 중에 사실 오십이까지거든요, 사실. 근데 오십이 하면 뭔가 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깔끔하게 두 장 빼버리고 일부터 오십 중간 숫자 하나 보시는 분들 중에 얘기하시면 됩니다. 이십삼? 이십삼 괜찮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깔끔하게 두 장 뺀다 했으니까 두 장을 빼고요. 딱 오십 장의 상태에서 이십삼 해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하트 칠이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이 하트 칠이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파란 카드도 <laughs> 이렇게 하트 칠로 일치하게 됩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여러분.